반갑습니다. 십회향품이죠. 무진공덕장 회향이죠. 무진공덕장, 끝없는 공덕자리, 끝없이 펼쳐지는 장엄자리. 순간순간 마음하는 자리가 그렇다. 마음하는 자리가 이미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의 순간순간 무시무종 불가사의 이묵구장엄자리다. 무시무종 불가사의 이묵구장이다. 순간순간이 그렇다. 왜냐하면 이미 순간순간이 이미 순간할 수가 없는 자리죠. 왜냐하면 내세울 수가 없다. 이미 정강석화 불가사의 내세울 수가 없는 자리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가 지를 얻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하나가 하나를 얻지 않아 말할 수 있고, 자기 눈이 시선이 돌아오고 자기 눈을 볼 수 없듯이 그렇다. 순간순간 마음 하는 작용이 이제 좀 그렇다. 그래서 이제 그 자리 그대로 이제 과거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그게 과거, 미래, 현재가 없이 이제 불가사의하다는 말이 이제 무시무종 불가사의다 이 말이야. 무시무종 불가사의. 순간순간에 이미 지가 지를 알려 할 수 없다 그러면은 뭐 내세 어떻게 할래 할 수 없는 불가사의일 수밖에 없고 정강석화사일 수밖에 없는 그 자리 그대로 고마 끝없는 자리일 수밖에 없다. 본자 불가사의, 학이 본자 불가사의리요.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죠. 뭐 육조 단경의 육조 스님 뭐 말씀처럼 학이 자성 불가사리요. 자기 이 순간순간 본래 스스로 이게 불가사의인 줄을 갖다가 어떻게 뭐 꿈에서라도 이게 엿볼 수 있겠냐. 꿈에서라도 이걸 뭐 꿈꾼 적이라도 있었겠냐 이 말이죠. 꿈꾼 적이라도 이런 줄을 갖다 꿈꾼 적이라도 있었겠냐. 우리 이제 사람들이 엉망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 사람들이 몇 명이나 과연 자기 눈을 자기가 볼 수 없는 요 이치를 자기 눈이 시선이 돌아오고 자기 눈을 본래 볼 수 없는 이 자리를, 이 이치를 갖다가 꿈에서라도 이제 본 사람이 있겠느냐 이 말이죠. 본 사람이 있겠느냐.
여시등 삼세일체 재불불찰장음, 이것이 이제 순간순간이 이제 과거신불가득, 현재신불가득, 미래신불가득, 무시무종의 순간순간이거든. 과거신불가득, 미래신불가득, 현재신불가득, 이 무시무종 자리거든. 무시무종의 이 불가사의 이묵고 장음자리 끝없이 이묵고 장음자리일 수밖에. 과거, 미래, 현재 끝없이 무시무종 불가사의 이묵고 자리, 이묵고 장음자리라 해요. 그 불가사의라, 불가, 그 자리가 불가사의 이묵고 장음자리. 순간순간이 이미 그렇어요. 순간순간. 그것이 이제 여시등 삼세 재불 불찰장음이래요. 삼세 과거, 미래, 현재 모든 부처님, 부처 세계 장음이라. 부처님, 부처 세계 장음이라. 그것이 펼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이 지가지를 알려할 수 없고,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clears throat> 이미 과거, 미래, 현재, 과거신불가득, 미래신불가득, 현재신불가득의 이미 무시무종으로 끝없이 펼친 장음자리인 것을 이제 장음자리일 수밖에 없다. 예, 장음자리인 것을 이제 끝없이 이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장음자리인 것을. 여시등 삼세 재불 불찰장음이죠. 그 순간순간에 이미 그렇다. 순간순간이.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모습으로 끝없이 과거, 미래, 현재 끝없이 불가사의 이묵고 장음하는 자리다. 불가사의 이묵고. 그것이 이제 삼세 일체재불 불찰 장음자리다. 이 말이에요. 삼세재불. 보살마살 2차 성근 개실 해양 보령 일체불찰 청정장음. 보살마살 이 같은 성근으로 이 성근으로 이 말이에요. 이 성근으로는 꼬마에 끝없는 이묵고 정강석까지 끝없는 이묵고 자리죠. 순간순간 이미 지가지를 알려할 수 없는 자리죠. 하나가 하나를 어찌하는 자리지. 그래서 끝없는 자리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자리가 이 성근입니다. 이 성근. 이 성근 자리가 바로 보살마살 자리입니다. 이거 외에는 뭐 보살마살이 존재할 수 없는 자리죠. 보살마살이라고 하는 건 수응화 중생을 말합니다. 따라응에 끝없이 이묵고로 끝없이 장음되는 자리가 이 보살마살 자리입니다. 따라 응해가지고 끝없이 이묵고로 불가사의 이묵고로 끝없이 장음되는 자리가 보살마살 자리입니다. 보살마살 2차 성근으로 계실해양에서 그것이 이제 불가사의 이묵고로 끝없이 무시무종 무량무량 장음 사무처 장음하죠. 장음해가지고 보령일체불찰 청정 장엄하게 한다. 일체불찰로 하여금 청정 장엄하게 한다. 끝없이 이제 삼세 과거미래 현재 끝없는 모든 부처 불찰 장엄하게 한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그것이 이제 무진 공덕장자리죠. 다음이 없는 공덕지의 장엄자리다. 여시장엄의 일세계 중 삼세 일체 장엄 불찰 구조. 그래 이와 같은 장엄의 모습이죠. 이 같은 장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순간순간 이 한 세계 가운데 이 말은 순간순간이라. 순간순간 이 자리 그 자리 그대로 과거신부가든 미래신부가든 무시무종 무량무변 불가사의 이무구 장엄이 끝없이 펼치는 자리다. 삼세 일체 장엄 불찰이 이제 끝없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간 할애할 수 없고 시간 할애할 수 없는 그 모습으로 끝없이 무시무종 무량무변 끝없이 이제 펼쳐진 끝없는 모습, 펼쳐진 끝없는 모습이 삼세일체 장엄불찰이다. 장엄불찰이 구족되죠. 끝없이 과거미래 현재 일체 장엄불찰이 <clears throat> 이제 구족되는 모습이다 이 말이죠. 구족되는 모습. 그 장엄불찰이 이제 청정 주변한다 이 말이죠. 청정 주변은 끝없이 이제 공간 할애할 수 없고 시간 할애할 수 없는 그 모습으로 끝없이 펼쳐지는 세계, 끝없이 펼쳐지는 중생의 모습, 끝없이 세계, 끝없는 펼쳐지는 세계의 모습이 이제 청정 주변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청정이 끝없이 두루한다 이 말이에요. 두루 주변이라고 하는 두루두한다 이 말이거든요. 청정이 끝없이 두루두루함이 또 구족하고 청정 적치가 두루두루하다. 청정 적치가 이제 청정이 이제 끝없이 세계 장엄이 끝없이 이제 쌓인다 이 말이죠. 끝없이 청정이 끝없이 세계 장엄이 쌓이는 것이 끝없이 구족하다 이 말이죠. 등기 장엄이 또 구족하다. 이 끝없이 장엄 세계가 평등이 일어나요. 차별을 하려 할 수 없고 지가지를 알려 할 수 없이 하나자리 그 자리 그대로 평등이 지가지를 알려 할 수 없이 하나자리 그 자리 그대로 평등이 일어납니다. 평등이 일어난 장엄이 이제 구족하다 이 말이죠. 장엄주지가 계실구족하다. 그러면 세계자리, 장엄 세계자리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이제 오랫동안 잘 머물러 유지되는 것이 모두 구족하다. 모두 구족하다 이렇게 되죠. 여일 세계 중 무량무변 허공 법계 등 세계 실이 삼세제불 장엄불찰이 장엄지다. 일세계 중 무량무변 일세계 중과 같이 무량무변 허공 법계 등 세계도 모두 삼세제불 장엄불찰로서 장엄한다 이 말이죠. 한 세계가 이제 과거미래 현재 삼세제불 장엄불찰로 장엄하듯이 한 세계가 과거미래 현재 제불 장엄불찰로서 장엄하듯이 무량무변 허공 법계 등 끝없는 세계도 마찬가지로 모두 다 이제 삼세 제불 장엄불찰로 장엄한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끝없는 장엄불찰의 모습이 이제 끝없는 불찰 공덕의 모습이고, 끝없는 불찰 간무연족이고, 불찰 부처세계 그 자리 그대로 봄이 이제 실정이 없는 자리고, 끝없는 장엄불찰의 모습입니다. 장엄불찰의 모습. 불찰이 한량없는 자리고, 불찰이 명하고, 불찰이 빽빽이 넓고 넓게 펴져 있고, 예, 그래서 불찰이 장엄되는 모습이죠. 장엄불찰의 모습이죠. 불찰 무수고, 불찰이 헤아릴 수 없이 많고, 불찰 불가사의하고, 불찰 그건 허공, 그건 공간 할례할 수고, 허공, 시간 할례할 수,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 모습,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예, 불가사의 끝없이 이제 헤아릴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이제 펼치는 모습이죠. 펼치는 모습. 그러니까 불찰 그 자리 그대로 불찰 장엄의 모습이 불찰 불가사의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불가사의 모습이다 이 말이죠. 불찰 무성, 불찰 이길 수 없음. 그게 이제 평등 자리니까 차별 자리 할래 할 수 없으니까 뭐 이고 지고도 할 수도 없는 자리죠. 불찰 불가칭, 불찰 가히 측량할 수도 없다. 이 저울질 할 수도 없다 이 말이죠. 뭐 헤아릴 수도 없다 이 말이죠. 불찰 장엄의 모습이 그래서 장엄 불찰의 모습이 이렇다 이 말이죠. 불찰 불가칭은 불가히 이제 저울질을 할래 할 수 없다. 불찰. 불찰 무변, 부처세계 끝없다. 부처세계 끝없다. 끝 할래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무심무종 무량무변, 무심무종 무량무변이죠. 무량무변. 예. 계실 이런 모습이, 이런 불찰장의 모습이 모두 부족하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보살마살 부여시향, 보살마살 다시 이와 같이 향하나니, 이같이 성근이 향하나니 끝없이 이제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그 모습으로 끝없이 펼치는 그런 이제 해양자리, 그다음에 장엄불찰 해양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끝없는 보살마살 자리죠. 끝없는 보살마살. 그러면 이묵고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숭하 이묵고 자리죠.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따라응에 끝없이 이묵고 장엄한 자리가 보살마살 자리입니다.
보살마살 다시 와 향하기를 영기소수일체불찰 그 닦는 바 일체 불찰로 하여금 불찰 장엄으로 하여금 보살마살이 모두 충만하게 한다 이 말이죠. 장엄 불찰로 하여금 불찰 장엄으로 하여금 보살마살이 다 충만하게 한다. 그러니까 끝없는 송화 중생 이묵고 불가사의 장엄하게 한다 이 말이죠. 다른 끝없이 이묵고 불가사의 장엄하게 한다 이 말이죠. 끝없는 보살마살 자리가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끝없는 이묵고 불가사의 장엄한 자리죠. 따라 응에 끝없이 이묵고 불가사의 장엄한 자리가 보살마살 자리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충만하게 한다. 이묵고 장엄이 다시 끝없이 충만하게 한다. 보살마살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다 이 말이죠. 보살마살 자리나 불찰 장엄 자리나 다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보살마살 계시 충만. 그래서 차보살 구족 일체 청정공덕 끝없는 이제 하나 자리에 끝없이 사무치는 자리죠. 보살마살 자리가 숭화 중생 끝없이 따라응에 끝없이 불가사 이묵고 장엄하는 따라응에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불가사 이묵고 장엄하는 자리죠. 그러니까 그 불가사 이묵고 장엄하는 자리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이 모든 차제보살 구족 일체 청정공덕, 이 모든 보살 일체 청정공덕을 구족하고 성취제, 지혜를 성취해서 선능분별 일체 세계급 중생계, 잘능이 일체 세계와 중생세계를 중생계를 분별할 수 있어 입심법계 사리축치, 깊은 법계에 들어가서 사리우치 어리석고 어리석음을 버려 있다. 그리고 입공적계, 공적계에 들어가서 이건 이제 끝없는 하나자리 이묵구에 사무치는 모습입니다. 끝없는 펼쳐지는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모습 그대로 끝없이 불가사의 정각사가 이묵구로 그리 펼치는 모습입니다. 입공적계, 공적 경계에 들어가서 공적세계에 들어가서 고요하고 고얀 텅텅 빈 고얀 세계에 들어가서 이 말이죠. 성취 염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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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부사의법, 염청정성, 불부성 삼보를 이제 성취한다 이 말이죠. 염불을 이제 부처를 염하고 부사의법을 염하고 청정성단을 염하고 청정 보살자리죠. 청정성단을 염하고 이게 불부성 삼보를 잘 성취한 자리죠. 잘 성취.
염 삼보를 잘 성취한다. 염불법성을 잘 성취한다. 불법성 삼보를 잘 사무친다 이 말이죠. 불법성 삼보에 잘 사무친다. 그러니까 성취 염불 염부사의법 염청정성이다. 성취 염사, 염사를 갖다가 성취한다. 염사는 이제 끊는 이묵구짜리 사무치는 거죠. 불가사의. 내세울 수 없는 자리가 염사입니다. 염사라고는 사를 염한다 이 말이죠. 버리는 자리죠. 사가 이제 보시바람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 버릴 사자, 버릴 사. 끝없는 이묵구 자리에 사무치는 자리죠. 염사를 하는 거는 불가사의 그 자리 그대로 끝이 사무치는 자리입니다. 그건 중간 할례할 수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모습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자금불찰하는 자리가 이제 염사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것이 내세울 수 없는 차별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지가지를 할례할 수 없는 불가사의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그 모습으로 끝이 펼치는 자리일 수밖에 없죠. 그것이 이제 염살성취한다. 내가 말은 다르지만 뭐 <clears throat> 아니 내용은 다 같습니다. 다른 내용은 다 같습니다. 법일원만 해강보조. 그래서 이제 그 법태양이 원만하다. 법해, 법태양이죠. 법해, 법태양이 원만하고 둥그런 이제 태양이 광명이 비쳐가지고 모든 어리석은 어두움을 다 없애버리죠. 어리석은 어두움을 이제 다 없애버린다. 법일이 원만해서, 법태양이 원만해서 광명이 비쳐서 지혜광명이 늘 비춘다 이 말이죠. 지혜광명이 늘 비춰서 심지무애다. 깊은 지혜가 막힘이 없다 그랬어. 깊은 지혜가 막힘이 없고 종무소유 적멸법생이다. 무소유 적멸법을 쫓아서 생한 거죠. 이 보살 마살 자리가 어디서 쫓아 나왔습니까? 무소유 적멸법 가운데를 쫓아서 나온다 이 말이죠. 무소유 적멸법, 뭐 내세울 바가 없는 자리죠. 이묵은 자리 그대로 적멸법을 쫓아서 생한다. 생한 자리다 이 말이죠. 보살 마살 자리. 출생 청정, 출생 무량 청정불법, 한량없는 청정불법을 출생하는 자리고, 출생에서 성취 수턱 성묘성근, 수턱 성묘성근을 성취한다 이 말이죠. 성모 수턱, 수턱이는 특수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특수한 수승한 미묘성근을 성취한다.
성묘 성근뿐만 아니고 이제 청정 성근도 성취하고, 그 다음에 최성 성근도 성취하고 정상 성근도 성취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성취 수적 성묘 성근, 청정 성근, 수성 성근, 최성 성근을 이제 성취한다 이 말이에요. 성취한다. 그래서 건립무상보리심, 위없는 보리의 마음을 건립한다. 건립 세운다 이 말이죠. 위없는 보리의 마음을 세운다. 선능수순 입 여래력, 잘등이 여래력을 수순에 들어간다. 여래력의 수순에서 여래의 지혜력하고 잘 맞아 들어간다 이 말이죠. 잘능의 여래 지혜력의 지혜자리에 잘 맞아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잘 맞아 들어갈 수 있어 심상지구 일체종지다. 마음 항상 일체종지를 뜻하여 구한다. 일체종지를 그러면 일체 그 자리 그대로 사분하고 대상하고 색상을 미쳐 구하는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빛나게 아름답게 색상을 미쳐 구하는 자리죠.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막 불가사의 정각성과 이무자리로 사무치는 색상미처법 자리가 일체종지다. 이런 말씀. 일체종지. 정제마업료 중생성, 모든 마업을 맑히다. 모든 마업이라고 하면 마구니죠. 마구니업이죠. 마구니업은 뭡니까? 탐진치에 이제 쏠리면 마구니업이죠. 탐진치 쏠리면. 탐진치에 쏠리는 마업을 모두 맑혀서 중생성을 요달하다. 중생자리 본자, 중생자성자리가 아까 뭐랬습니까? 중생자리. 본자 구족자리고 자성 불가사의 자리죠. 중생자성 불가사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요달했다 이 말이에요. 중생자성자리 그 불가사의 자리를 요달했다. 요달한다. 지법공적, 법공적을 알아서 끝없는 법법이 하정법인 줄 알았다 이 말이야. 법이 드러나는 마음 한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내세울 수가 없어. 지가지를 알려할 수 없는 끝없는 공적 한 자리다. 고얀 자리인 줄을 이제 알았어. 사리 전도, 전도라고는 자빠진 걸 말이죠. 번뇌에 자빠지고 탐진치에 자빠지는 것이 이제 전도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전도를 다 버려져 있다. 재멸부치. 그래서 어리석음을 이제 없애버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수재성근 만족됩니다. 모든 성근을 닦아서 대원을 만족하다. 끝없는 무시무종 무량무변 그 자리 그대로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하나자리 그 자리 그대로 청정 정강석화 불가사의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펼쳐지는 사무치는 그 세계 장엄을 성취한다. 그것이 이제 만족대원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것이 대원을 만족한 자리다.
여시등 무량무변 공덕, 여시등 한량없는 공덕보살이 그 차례 충만하다 이 말이죠. 장엄 불찰 그 자리 그대로 이런 보살마살이 가득한 자리다 이 말이죠. 장엄 불찰 장엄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런 무량무변 공덕을 이미 공덕자리 그 자리 그대로 보살마살 자리다 이 말이죠. 그대로 보살마살 자리다. 충만기찰이다. 실종 무량 법문 중생이다. 모두 무량 법문 가운데를 쫓아서 생한다. 무량 법문 가운데를 쫓아서 생한다. 이미 그 자리 그대로 공간 할례할 수 없고 내셀 시간 할례할 수 없고 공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끝없는 무시무중 무량무변 정강석가 이묵고 불가사의 자리, 불가사의 자리, 불가사의 자리, 자리죠. 불가사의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끝없는 무량무변 법문 자리입니다. 그 자리 그대로. <clears throat> 이미 순간순간이 그렇다. 이미 순간순간이 끝없는 무량무변 불찰장엄 무량법문 자리일 수밖에 없다. 무량법문 자리에서. 무량법문 가운데를 쫓아서 생하는 자리다. 그 끝없는 이묵고 정강석가 불가사의 장엄자리죠. 그 보살마살 그 자리가 그렇다 이 말입니다. 종 무량법문 중 무량법문 가운데 생한 자리고 생에서 안주 여시 일체공덕 이 같은 일체공덕에 안주한다 이 말이죠. 보살마살. 성취 무등등 성모성근 무등등 등할래야 등할 수 없고 같을래야 같을 수 없는 자리죠. 뭐 내세를 내셀 수 없는 자리다 이 말이죠. 내세를 내셀 수 없는 성묘 수성하고 미묘한 성근을 성취했어 이 말이죠. 성취했어. 수성하고 미묘한 성근을 성취했어. 상작불사 항상 불사를 짓는다. 성교방편 뜻 보리광명 성교방편 항상 <clears throat> 불사를 짓는다. 성교방편 뜻 보리광명 성교방편 그 자리 그대로 성교방편이 다른 게 아닙니다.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끝이 정강석가 불가사의 펼쳐진 자리가 성교방편입니다. 성교방편 덕 보리광명 성교방편 그 자리 그대로 보리광명을 얻었어. 구족 무치법계지혜 무치법계지혜를 구족한다 이 말이죠. 무치법계지혜 어리석음이 없는 법계지혜를 구족한다. 일체종지를 구족한다. 일체지혜를 구족한다. 뭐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일신 충만 일체법계 현자재력 성취대지 일체지경계 성교방편 출생제분별 무량법계 출생지의 분별 무량법계. 일신 충만 일체법계 현자재력. 일신이 충만 일체법계, 일신이 이제 일체법계를 충만한다 이 말이죠. 이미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과거신 불가득 매신 불가득 정강석가 지가지를 알려할 수 없는 끊는 불가사의 장엄자리다. 불가사의 장엄자리다. 그 하나자리 그 자리 그대로 끝없는 이런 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것이 일신 충만 일체법계 자리다. 일신 그 자리 그대로 일체법계를 충만하는 자리다. 그래가지고 현자재력, 자재력을 나타서 성취 대지 일체지 경계, 대지 큰지의 일체지의 경계를 성취한다. 이 말이에요. 성교방편 출생기, 성교방편 그 자리 그대로 아까 성교방편 뭐라 했습니까? 공간 할례할 수 없고 시간 할례할 수 없는 그 모습 그 자리 그대로 끝이 정강석과 이묵고 장엄하는 자리죠. 그것이 성교방편. 성교방편 출생제, 제를 출생해서 분별 무량법계, 무량법계를 분별해서 끝없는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끝없이 성교방편, 끝없이 정강석과 불가사의 끝없이 장엄하는 자리죠. 한량없는 법계를 분별해서 변유제찰, 모든 세계에 두루 논의를 이 말이죠. 두루 논인다, 논인다, 두루 유행한다. 모든 세계에 두루 논일대 이제 쏠림이 없다 이 말이죠. 변유제찰의 무수착이다. 두루 모든 세계에 논일지만은 쏠리는 바가 없다 이 말이죠. 쏠리는 바가 없다. 심정여공, 맘말기가 흥화 같아서 신령분별일체법계, 텅텅 빈 그 자리 그대로 끝없는 꽉 찬 자리죠. 텅텅 빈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꽉 찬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제 산하 대지 뭐 이게 산, 강, 뭐 대지 이렇게 끝없이 포함되어 있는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허공에 있지 않습니까? 텅텅 빈 그 자리 그대로 꽉 찬 자리다. 심정, 여공, 신령, 분별일체법계. 맘말기가 흥호 같아서 모든 능이 일체법계를 분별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제보살 불가사의 삼매정수 이 교방편 선능 입출.
제보살 불가사의 삼매정수에 교방편으로 잘 능히 출입할 수 있다. 들어가고 나올 수 있다. 모든 보살 불가사의 삼매정수, 불가사의 삼매정수, 끝없는 삼매자리죠. 그런 보살, 마살, 숭화중생 자리 그 자리 그대로 그것은 공간 할애할 수 없고 시간 할애할 수 없는 그 자리 그대로 지가지를 할애할 수 없는 정강석가 이묵구 불가사의 끝없는 장엄자리가 이제 막 이런 끝없는 삼매자리다 보면 됩니다. 모든 보살 불가사의 삼매자리다 보면 됩니다. 삼매정수에 교방편 선능 출입할 수 있다. 교방편으로서 잘 능히 들어가고 나올 수 있다. 치살바야 주재불찰. 살바야에 나아가 모든 불찰에 머물러서. 살바야는 구경제죠. 끝없이 끝까지 이렇게 지혜장엄한다 이 말이죠. 끝까지 내가 이묵고 불가사의 정각성가 하겠다 이 말이죠. 치살바야는 그런 뜻입니다. 끝까지 불가사의 정강석가 이묵고 하겠다 이 말이죠. 치살바야 주재불찰. 모든 불찰에 머물러서 선능로지 재불위신. 잘능이 모든 부처 위신력을, 지혜 위신력이죠. 모든 지혜 위신력을 잘능이 요달해 할 수 있고, 선능분별 아승지 신묘법계의 무소외다. 잘능이 아승지 모든 깊은 묘법을 잘 분별해. 다음에 합시다.